엠피피피피피피피피피 엠피피피피피피피 엠피피 엠피피피 엠피피피 엠피피. 난 정신을 차리지 못했어. 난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않았다. 난 이 마을의 주인이었다. 한 마을을 지배하고 있는 자. 이곳은 내가 죽기 전 태어난 내 엔피씨 마을이었다. 아, 조금 있다가 좀비가 나타나겠어. 그럼 빨리 내 집으로 들어가야겠네. 나는 조금 부자이다. 근데 집은 빈털터리. 집을 사느라 돈을 다 써버렸다. 침대도 하나 없다. 아, 침대를 선택했는데. 아, 아직 시간이 많구나. 자, 그러면은 양이랑 양과 나는 양과 농사를 지어. 양농사도 지을 건데 돈이 없어. 난 돈이 필요해. 그래서 저 꼭대기로 올라가야 해. 꼭대기로 올라가고 싶지만 그건 불가능할지도 몰라. 난 저 꼭대기를 한 번도 올라가 본 적이 없거든. 나는 탈출맵은 잘하지만 이런 건 잘 못해. 지금 나는 점프맵을 못하는데 나는 계속 올라가고 싶어. 난 올라가고 싶은데도 못 가. 아무것도 하지 못해. 진짜 난 외톨이야. 난 외톨이지만 저기 올라가는 게 나의 한 꿈이거든. 그래서 나는 올라가지 않으면 아버, 아버님의 약초를 구하지 못해. 빨리 아버님의 약초를 구하고 저 산에 올라가서 난 돈을 벌을 거야. 그게 내 꿈이지. 빨리 올라가지 않으면 아버님이 실망하시고 돌아가실 거야. 그러면은 빨리 약초를 얻으러 가야겠어.
빨리 올라가면은 전설의 약초가 있다는 곳으로 갈 수 있을 거야. 저 대장간님이, 대장간님이, 대장간님이 저 산으로 올라가면 아버님의 약초를 구할 수 있다고 했어. 대장간도 엄청 힘들게 올라갔었지. 근데 약초는 엄청 구하기 어렵고 깊은 산속에 있다 해서 나는 구하지 못할 거야. 곧. 그래서 나는 그 약초를 구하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약초만 찾을 거야. 일단 약초는 아버님이 어떤 붉은 꽃이라셨어. 저쪽으로 가면 있다고 했는데 난 죽었어. 너무 힘들었어. 어! 이건 약초가 아닌데? 약초가 너무 비슷하다. 약초가 너무 비슷해서 난 대장간 올라가는 것도 귀찮아서 매일 게으름 피웠더니 하느님이 나한테 벌을 주셨어. 그런데도 나는 아빠의 약초를 구할 거야. 아버님, 제가 이렇게 씩씩하다는 걸 보여드릴게요. 대장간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너무 귀찮다. 근데 나는 약초만 구할 수 있다면은 아버님이 제삿날에도 가겠어. 난 계속 할 거야. 난 죽다. 빨리 약초를 구해야 해. 약초를 구하지 못하면 돌아가실 거야, 우리 아버님이. 그래서 빨리 약초를 구하러 가야 해. 빨리 약초를 구하지 않으면 안 돼. 아, 빨리 약초를 구해야 되는데. 아참, 대장간님은 뭐든지 아시니까 음, 약초가 있는 것도 알려줄 거야. 도와주실 거야. 그럼 나는 빨리 약초를 구하러 대장간에, 대장간님 집으로 한번 가봐야겠어.
아, 대장간으로 오긴 왔는데 문은 없으니까. 응, 아까 대장간님한테 전화해봤는데 <clears throat> 아, 앞을 뚫어도 된다고 하셨어. 그럼 빨리 들어가 봐야지. 아, 대장간님 있었어. 그럼? 그러면은 빨리 대장간님. 자, 그럼 저쪽 상자에 있는 것을 뒤져보면 갑옷이 있을 걸세. 그럼 저 갑옷을 들고 위험하니 가게. 음식도 들고 가게. 네. 막물은 들고 가지 말게. 제작할 때 필요하네. 네. 근데 여기는 어떻게 올라가셨죠? 다 내 비법이라네. 바지 하나 남겨놓게. 바지 하나 남겨두게. 네. 그럼 갔다 오게. 행운을 비네. 빨리 가봐야지. 근데 난 곡괭이가 필요해. 곡괭이 하나가 없어. 여긴 뭐지? 동굴인가 봐. 일단 나는 블록을 하나 가져가야겠어. 아, 내가 아까 농사를 엄청 힘들게 지었는데 어떡하지? 이걸 싸서 올라가야겠다. 근데 진짜 약초가 말대로 있을까? 그럼 빨리 가봐야겠어. 해가 뜨고 있다. 그럼 빨리 가서 약초를 얻지 못하면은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럼 빨리 가봐야겠어. 노란색 꽃밑이라고 하셨어. 아, 좀비다! 빨리 도망가야겠어. 배고프니까 빵 몇 개 먹자. 으, 으아, 사람 살려. 아야, 너무 아프다. 어, 좀비가 다 죽고 있어. 빨리 도망가야겠어. 어, 죽었나? 안 죽었어.
내 손으로 직접 처리해야겠어. 아야! 정말 위험하다 했어. 근데 여기로 내려가는 걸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이곳에는 뭐가 폭발되어서 무슨 약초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약초가 우리 아버지의 약초? 근데 여기 이상하게 땅 밑에 꽃이 있네. 한번 파볼까? 누구 묘지도 아닌데. 어, 뭐야? 상자? 열어보자. 어, 약초다! 드디어 찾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 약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빨리 이걸 아버지께 드려야겠어. 자, 그러면은 빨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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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오시길 바랍니다. 어, 왜 움직여지지 않지? 너무 힘들어. 어, 지금. 어, 약초를 구해와서 우리 아버지께 드려야 돼. 아버지, 빨리 이 약초를 먹고 나으세요. 고맙다. 네가 나의 생명을 구했구나. 아들아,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자, 여기까지. 자, 오늘은, 오늘은, 어, 엔피씨 마을 모드로 한번 상황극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궁금하면 방송 찍는, 방송을 잘 찍는 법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자, 바이바이.